요거 반찬 꺼내신 건 뭐예요? 몇 시간 정도 수면하시는지 좀 궁금해서요. 아침 루틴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시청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지금 식단 준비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근데 시즌이가 아니더라도 저는 항상 닭가슴살은 먹어요. 그냥 반찬 김치처럼 닭가슴살을 먹어요. 빵 먹을 때도 닭가슴살 먹고, 빵은 잘 안 먹긴 하지만 무조건 닭가슴살을 항상 껴서 먹어요.
근데 닭가슴살 저는 그냥 냉동이나 냉장에서 꺼내서 전자레인지 돌려 먹거든요.
아, 네네네.
지금 생닭 삶으시는 거예요?
네. 제품이 지겨워질 때가 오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생닭 이렇게 해서 먹고, 생닭이 다시 지겨워지면 제품 먹고, 그냥 그렇게 합니다.
잠깐만, 아침 저녁 드시는 거죠?
네.
점심은 이제 한의원 근처에서 식사하시는 거?
한의원에서 샐러드 배달해 먹어요. 닭가슴살 샐러드 배달해 먹어요. 닭가슴살 너무 지겨우면 새우나 연어 먹을 때도 있고 그래요.
요거 반찬 꺼내신 건 뭐예요?
고추 이거.
이런 것까지 안 먹으면 인간미 없을 뻔했어요. <laughs>
아, 나트륨은 잘 챙겨 먹는 편이에요.
아, 그러시구나.
운동을 했으니까, 그리고 근육에 이제 당이 없으니까 밥도 조금 먹어야 돼요. 국이랑 이런 것까지 하려면 너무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밥이랑.
아, 그럼 반찬은 요 두 개인 거예요?
김도 있어요.
아, 반찬 김까지 이렇게 세 개.
네.
하루에 드시는 단백질 그람수가 있으세요?
아마 한 130, 40g 정도 되지 않을까요? 반찬 가짓수가 좀 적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와이프랑 있을 땐 시켜 먹을 때도 많고요.
밥은 드시는 양의 원칙이 있어요? 탄수화물 되게 조금 드시는 것 같은데?
아니, 원칙은 없어요. 그냥 내가 생각보다 좀 적게 먹어야지, 그게 원칙이에요.
네. 아, 밥이 제가 지금 봤을 때 반 공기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만약 네, 반 공기 정도? 반 공기 안 될 거예요 아마. 네.
탄단지 이런 거 안 맞추세요? 뭐 지방, 뭐 견과류나 이런 거 안 보여가지고.
견과류는 근데 점심때 샐러드 시키면 같이 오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먹었을 때가 제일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
그 마음 편하다는 게 어떤 거죠? 근육이 잘 만들어질 것 같다, 살이 안 찔 것 같다, 이런 마음 편함인가요?
그런 것 같아요. 거기서 오는 마음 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식의 의미는 맛을 뛰어넘는 뭔가가 있구나. 맛있기도 해요.
지루하기도 할 것 같고.
아, 진짜 매일 이렇진 않아요. 가족끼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갈 때도 있고 그렇죠.
네.
그렇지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날은 이렇게 먹어야죠. 그러니까 맛있는 거 먹게 될 날이 훨씬 많으니까 이렇게 먹을 수 있을 때 먹어줘야죠.
술은 아예 안 드세요?
아, 저도 술 좋아합니다. 어제도 술 한잔 하고.
이게 다 비시즌일 때만 이렇게 하시는 거죠?
네.
시즌 때는 그냥 어떻게든 참아내시는 거고.
시즌 어쩔 수 없죠. 못하죠. 네, 그래서 양해를 구하고 시합을 나가야 돼요. 허락을 받고.
딱 보니까 이거 콘프로스트가 있거든요. 요거 언제 드신 거예요?
저거 이제 아침에 운동을 되게 열심히 하고 싶은데 당이 필요할 때. 저거는 이게 설탕 줄인 것도 아니에요. 이거 먹어보니까 옛날에 어릴 때 먹던 추억이 있어가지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예. 호랑이 맞잖아요, 저거.
네.
담배는 아예 안 하시죠?
네. 담배 끊었습니다. 이 와이프 만나면서 와이프가 자기는 담배 피는 사람이랑 만나본 적이 없대요. 그래서 끊었어요.
이거 저 다 드셨나? 벌써 다 드셨나?
와이프 오셨나봐요.
아이고.
왜 전화를 안 받아?
어? 아, 휴대폰 어디 갔는지.
안녕하세요. <laughs>
아, 밥을 나가서 먹지?
먹어 이제.
어? 나가서 먹자.
또 먹을 수 있어, 또 먹을 수 있어.
나가서 먹자. 이 커피도.
몇 시간 정도 수면하시는지 좀 궁금해서요.
10시에서 11시 사이에 잠들어서 6시 전에 일어나요.
보통 한 7시간?
네, 7시간 정도는 자요.
최소 7시간 정도는 아침 루틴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5시 50분쯤에 기상을 합니다. 부스터도 타고 한약도 먹고 옷도 갈아입고 하다 보면은 6시 반 되고 그때 이제 운동을 시작하죠. 네.
운동을 시작하신 계기가 있을까요?
목욕탕을 갔는데 진짜 현역 보디빌더를 처음 봤어요. 마치 거의 신을 보는 듯한 경이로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운동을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마침 그때 아버지도 도와주셨고 그때부터 운동을 쭉 했죠. 그때가 중2였죠.
책을 총 3권 쓰신 거예요?
네, 3권 썼습니다. 네.
언제 그렇게 시간을 내서 책을 쓰신 거예요?
시간을 내서 쓴다기보다 사실 일기 쓰듯이 글을 쓴 것들인데 그것들을 그냥 모아놓은 거예요.
네.
주제가 한 주제여가지고 책으로 엮을 수 있었던 거죠.
네. 책에서 말하는 주제가 뭐죠?
딱 한마디로 하자면 열심히 살자. 살아있다는 것 자체는 너무 감사하고 좋은 일이니까 허투루 보내지 말고 열심히 살자. 정말 당연하고 좋은 말들이에요. 자기계발서가 맞습니다.
어떤 사람이 되기를 희망하고 계시고 사람들에게 어떻게 기억되고 싶은지 좀 궁금하거든요.
저는 삶을 행복하고 충실하고 되게 열심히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 되고 싶고요. 다른 사람들에게는 아, 나 그 사람 때문에 운동 하루라도 더 갔잖아. 그 사람 때문에 좀 우울했는데 생각을 고쳐먹으니까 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더라. 내가 그래도 우울함에서 벗어났어. 열정을 갖게 됐어. 아주 조금이나마. 그런 생각이 들게 해주는 사람이면 참 더할 나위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멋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백도씨 채널 시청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일단 먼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요. 백도씨 채널에 나오는 이제 저 같은 그런 분들은 다 나름대로 되게 열심히 살려고 하시는 분들이고 자기 나름의 철학이나 가치관 이런 것도 뚜렷하고 고집도 아마 있으시면 있으실 분들일 텐데 즐겁게 봐주시고 시청해주신다는 것 자체가 열린 마음으로 그 상대방을 인정해주시는 거니까 그 와중에서 조금이라도 아, 저 사람한테는 저 점은 배울만 하겠다 라는 이런 생각만 하시면, 생각이 조금이라도 드시면 저도 너무 의미가 있을 것 같고 시청자분들도 너무 의미가 있을 것 같고 서로서로 좋은 방향으로 좀 더 발전하고 진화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유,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얘 카메라 의식하나 보다. <laughs> 카메라만 보면 엄청 들이대네.